기이한 업적 제24장 예정설과 예임설. 모든 사람은 영계에서 살았다. 경전의 가르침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초기 종교 개혁자의 한 사람인 칼빈이 주창한 바 예정설의 원리이다. 만일에 그가 우리들 인간은 이 지상에 오기 전에 영의 세계에서 살았다는 전세의 원리를 깨달았다면 어떻게 해서 인간은 태어나기 전에 예정되는 것이 아니고 이 지상에서 어느 특정한 일을 하기 위하여 예임되고 부름을 맡아 선택되는가를 깨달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는 또한 주님은 자신의 자녀의 영과 함께 있었던 관계로 우리들 지상의 부모라도 자녀가 주어진 경험에 어떤 반응을 보이리라는 것을 대개 알듯이 우리들 인간이 주어진 경우와 조건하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미리 아실 수 있다는 사실도 이해하였을 것이다. 그리고 경전은 어떤 사람은 무슨 일을 어떻게 성취하는가에 상관없이 영생을 받도록 예정되어 있으며 반면에 어떤 사람은 영원한 저주를 받으며 일단 그렇게 예정되어 있어 다른 수가 없으며 인간의 매일의 행동도 태어나기 전에 정하여 진 것으로 다른 길을 택할 수 없고 어떤 일이 일어나든 이는 주님의 뜻이라는 극단적인 주장을 탈피하지 못하고 있다. 이러한 종교는 세상을 휩쓸고 있는 사악, 불순종, 불의의 모든 책임을 주님이 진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이다. 만일에 인간에게 선택의지와 선택권이 없다면 그 인간을 창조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선택한 것이므로 인간의 생명을 책임질 사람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어야 한다. 모든 인간은 영원한 저주를 받을 상태로 태어나지만 은혜의 원리로 주님이 예정 또는 예임하여 준 사람만 구원을 얻고 다른 사람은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설명이다. 이러한 논리를 주장하는 사람을 운명론자라고 부른다. 이해하기 힘든 성구. 다음 설명을 참고로 하면 예임설의 교리에 관한 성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베드로는 바울이 이 문제에 관하여 예언의 영을 받지 않았거나 아주 깊은 연구를 하지 않은 사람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말을 하였다고 경고하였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굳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베드로 후서 3장 15절에서 16절. 그러면 이제 바울의 말씀을 생각하여 보기로 하자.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라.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9장 9절에서 14절. 이 구절을 주의하지 않고 읽어보면 주님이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고 하신 것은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기 전이라고 추측하게 된다. 이들이 태어나기 전에 주께서는 무엇이라고 하셨나 알아보기로 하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창세기 25장 23절. 그러므로 이 두 쌍둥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주님은 어떤 영을 리브가의 아들로 보낼 것이며 그들의 후손으로는 어떤 영을 주실 것인가 또는 누가 첫째로 태어날 것인가를 아셨던 것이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하나셨으니 사도행전 17장 26절. 심지어 주님께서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날 때와 장소까지도 결정하여 주셨으며 그들이 어떠한 사람이라는 것과 그들이 영위할 생활의 본질 또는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조건 하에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알고 계셨다. 그러므로 그들이 채 태어나기 전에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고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는 말씀은 언제 하셨을까? 다음에 소개하는 내용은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고 약 1300년이 지난 다음에 주님께서 선지자 말라기에게 주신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에게 붙였느니라. 말라기 1장 1절에서 3절. 주님께서는 그들이 태어나고 1300년이 지난 후에야 그런 말씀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여기에서 야곱의 생애를 살펴보지는 않겠으나 주님께서는 그의 충실성을 보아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바꾸셨고 이스라엘 가문의 머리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독자 여러분에게 상기하여 주기를 바라는 바이다. 여기에서 바울이 에서의 불충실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를 잠깐 알아보기로 하자. 음행하는 자와 혹한 그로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부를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히브리서 12장 16절. 여기에서 역시 흔히 오해하기 쉬운 바울의 말씀을 생각하여 보기로 한다. 예정설의 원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로마서 9장을 성경 중의 성경으로 일컫고 있다. 이 사람아, 내가 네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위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하리요. 로마서 9장 20절에서 23절. 이 구절을 통하여 우리들은 주님은 토기장이 한 덩이의 흙을 가지고 귀 쓸 그릇을 만들기도 하고 천이 쓸 그릇을 만들기도 하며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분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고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 구절과 관련하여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는 바울의 말씀을 고찰하여 보자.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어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신 말씀에서 인생에 있어서는 불리한 조건이나 제약이 어떻다 하여도 자신을 깨끗이 하면 주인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된다는 것을 명백히 밝혀주고 있다. 달란트의 비유. 이는 예수가 자기의 종을 불러 재물을 나누어주고 먼 나라로 여행한 사람의 비유에서 가르치신 내용을 다른 방법으로 표현한 것이라 하겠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하나에게는 2달란트를, 하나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마태복음 25장 15절. 돌아온 주인은 그들과 계산을 하게 되었다. 5달란트를 받은 종은 10달란트를, 2달란트를 받은 종은 4달란트를 주인에게 돌려주어 충실한 종으로 상을 받았다. 그러나 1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이를 땅에 묻었다가 그대로 돌려주었다. 주인은 그에게서 그 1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어라. 마태복음 25장 28절. 그러므로 바울의 말씀대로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고 말할 수 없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5달란트를, 다른 사람은 2달란트를, 그런가 하면 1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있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얼마를 받았느냐보다는 받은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다. 토기장이 손의 진흙. 예레미야는 토기장이의 일을 이렇게 설명하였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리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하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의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나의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그들이 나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케 하리라 한 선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0절. 그러므로 어느 국가의 특징이 어떻다 할지라도 악으로부터 방향을 바꾸기만 하면 주님께서도 내리시려 하던 나쁜 결과를 거두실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선택의지를 가지고 있는 국가나 민족에게는 그들이 택한 것에 따르는 결과를 주실 것이다. 바로에 대한 바울의 주장. 바로에 대한 바울의 주장에서 그 통치자는 정해진 목적을 위해서 있었으며 선택의지가 없는 사람으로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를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케 하시느니라.
로마서 9장 17절에서 18절, 출애굽기 9장 16절 참조. 바울이 하신 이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영이 전세에 존재했다는 원리를 염두에 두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모든 인간의 영은 육체를 입기 전에 영의 세계에서 살았으며 주님께서는 고귀하고 위대한 영을 특정한 시대에 특정한 일의 완수를 위하여 보내셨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선지자 예레미야의 부름을 생각하여 보기로 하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예레미야 1장 4절에서 5절. 이와 같은 방법으로 주님은 바로를 태어나기 전부터 알았으며 그의 성품과 그가 어느 환경, 어느 상태에서 어떻게 행동하리라는 것을 아셨다. 이는 주께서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세우셨고 그로 하여금 자신의 내부에 있는 능력을 나타내 보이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는 그가 하는 일을 강요하지 않은 것처럼 바로에게 그 같은 행동을 하도록 강요한 것은 아니었다. 바로가 이스라엘의 자녀를 자유롭게 해주겠다는 결정을 내릴 때까지는 시간이 걸렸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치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출애굽기 10장 3절. 주님께서는 바로를 잘 알고 계셨으며 그가 당면한 위치에서 어떻게 행동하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를 선택하셔서 특정한 때에 이 세상에 보내셨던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는 선택의지를 행사할 권리가 있었던 것이다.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가능함. 바울의 말씀 중 또 흔히 오해되는 구절의 하나가 에베소 사람에게 하신 이야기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예수는 우리들 인간이 자신을 위하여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을 하여 주셨던 관계로 우리의 행위가 아닌 그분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점은 분명하나 그것은 그의 복음과 가르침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만 효력을 발생하는 은혜인 것이다. 바울은 우주의 구원과 개인의 구원과의 차이를 이해하였다. 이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혼란을 야기시켰으며 따라서 어떤 구절은 납득하기 힘들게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고린도전서 15장 22절. 그러므로 자신의 행위가 어떠하든 우리들 모두는 그리스도의 속죄로 말미암아 부활 때의 삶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들은 부활을 하는 것뿐이지 실제로 경전에서 언급하고 있는 의미에서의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다. 바울이 디도인에게 하신 말씀을 바탕으로 하여 보아도 그가 이 점을 완전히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디도서 2장 11절. 모든 사람이 전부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하면 이는 그들이 선택 의지를 행사하여 예수가 주시는 은혜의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바울이 디모데 사람에게 하신 말씀으로도 그가 구원은 모든 인류에게 가능하다는 점을 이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3절에서 4절. 우리의 구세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이상 우리 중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이는 자신을 위하여 선택할 권리를 가지고 있는 그들이 선 대신에 악을 선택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여 주시기 때문에 어느 특정한 무리만이 구원받도록 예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에게 어떻게 미리 정한 그룹이 따로 있을 수 있을까? 구원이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하는 모두에게 가능하다는 것은 바울이 히브리인에게 보낸 편지에 명백하게 나타나 있다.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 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9절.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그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웠다면 우리가 영원한 구원을 원할진대 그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한다. 바울은 값 없이 주시는 은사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이해하였음이 분명하다. 아울러 예정된 사람은 없고 모두가 자신의 업적에 따라 합당한 결과를 받게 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5장 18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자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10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바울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무엇이며 외모로 사람을 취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밝혀주고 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좇는 자에게는 노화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로마서 2장 5절에서 11절. 예수도 전도하시는 중에 구원의 복음은 만인을 위한 것임을 밝히셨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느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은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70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누가복음 15장 3절에서 10절. 예수는 사도를 위하여 하늘 아버지에게 간구한 다음 계속하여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 사도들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청하심. 예수는 사도를 세상에 내보내서 만민에게 그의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하셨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16절. 만일에 구원받을 사람이 정하여지고 그 사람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예수께서 그의 제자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신 말씀이 얼마나 불합리한 것인가? 계시자 요한은 하나님의 어린 양에게 이 세상의 왕과 싸울 능력이 주어지는 것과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부름받고 선택받아 진실한 자들임을 보았던 것이다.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요한계시록 17장 14절. 구원의 복음은 아버지의 아들이면 누구나 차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며 각자는 다음 시인의 말에 나타난 것처럼 자신을 위한 선택의 권리를 부여받는 것이다. 모든 영혼은 자유로워 자기의 삶이나 미래를 선택할 수 있으니 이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인간을 하늘로 데려가시지 않는다는 영원한 진리를 아노라. 그분은 부르고 설득하며 옳게 인도하시며 지혜, 사랑, 빛으로 축복하시며 헤아릴 수 없이 친절하시고 훌륭하시나 인간의 마음을 강압하시지 않으니 자유와 이성이 인간을 만드는데 이를 빼앗아 간다면 우리는 무엇이 되나? 다만 하늘과 지옥을 생각할 줄 아는 동물에 불과하리. 윌리엄 C. 그레그.